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교회의 단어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혼자 중얼거리는 어떤 주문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기도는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기도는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루어 주시죠. 이것을 응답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첫째, 우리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둘째, 우리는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 셋째, 우리는 죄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의 단어 기도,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우리 함께 기도하는 그리스도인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